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말해줄 어린이 설교의 제목은 힘들 때 불평보다는 감사를 이라는 주제입니다. 다 같이 주제 성경절 먼저 읽어보실까요? 좀 길지만 천천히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혹시 어린이 친구들 최근에 힘이 들었거나 또는 내가 하고 싶었는데 내 마음대로 잘 안 됐거나 이랬던 점이 있을까요? 뭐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좋은 성적을 받지 못했어요. 아니면 친구랑 싸웠어요. 또 감기에 걸려서 너무 아파서 고생을 했어요. 이런 주제를 이렇게 쉬운 주제로도 괜찮으니까 혹시 힘들었던 경험을 말해주실 친구 있을까요? 그럴 줄 알고 <laughs> 선생님이 아주 최근에 겪었던 힘들었던 경험을 잠깐 말해줄게요. 최근에 이틀 전에 목요일에 제가 이제 어머니랑 같이 운동을 하는데 이 왼쪽에 있는 기구를 하려고 이 20kg짜리 원판을 이렇게 기구에 끼우려고 했어요. 근데 이 기구 안에 있던 이미 끼워져 있던 10kg짜리가 생각보다 저한테는 가벼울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한 손으로 아무 생각 없이 빼고 20kg짜리를 키우려고 했는데 그 10kg짜리를 생각하고 무게를 제가 딱 잡아가지고 실수로 제 발에 떨궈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발이 피멍이 들고 이제 발톱이 깨지고 피가 나는데 <laughs> 보통이었으면은 이게 골절이 되거나 금이 갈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다행히 저는 지금 이렇게 신발도 신을 수 있고 어느 정도 걸을 수 있고, 만약 제가 이렇게 뼈가 금이 갔거나 골절이 갔거나 이랬으면 걷기조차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참 저는 이제 기도를 했어요. 이렇게 어린이 5분 설교를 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만약 제가 이렇게 서 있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앞에서 찬양 인도를 해야 되는데 과연 내가 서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다행히 지금은 좀 많이 괜찮아져가지고 이렇게 어린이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성경에서도 이렇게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욥입니다.
욥은 나라에서 제일 가는 엄청난 부자였어요. 7명의 아들과 3명의 딸을 가진 아주 화목한 가정에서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늘에 욥을 시기하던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사단이 이렇게 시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요. 하나님, 욥이 정말 아무런 이유 없이 하나님을 믿고 따를까요? 그건 착각입니다. 저렇게 재산이 많고 화목한데 인들 하나님을 안 좋아하겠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욥이 가진 모든 것을 빼앗는다면 욥은 본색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정말 배신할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좋다. 어디 한번 네 마음대로 욥이 가진 것을 뺏어보거라. 대신 욥의 몸에는 절대 손을 대지 말거라. 그러자 사단은 욥의 모든 가축과 하인들 또 가족들까지 다 뺏어버렸어요. 그 하인들이 달려와가지고 욥에게 가족들이 죽었다, 가축들이 다 죽었다 이런 식으로 전하게 되었는데 그 소식을 들은 욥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뺏겼어요. 다 죽어버렸어요. 저였다면은 정말 감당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 원망하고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었을까 하고 했겠지만 욥도 물론 이제 자신 옷을 찢으면서 통곡을 했어요. 하지만 이내 곧 정신을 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답니다. 어차피 이 세상에 태어난 것도 빈손이었는데 이제 다시 빈손이 되었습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저는 주님의 뜻대로 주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그를 지켜본 사단은 더 약이 올랐어요. 분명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을 떠날 것 같았는데 라는 생각에 다시 사단은 하나님께로 찾아갑니다. 하나님, 욥이 여전히 하나님을 따르는 것은 자기 몸이 멀쩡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 못 견디는 법입니다. 과연 욥이 몸에 병이 생겨도 똑같이 하나님을 이렇게 경배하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좋다. 너의 뜻대로 욥을 시험해 보거라. 하지만 욥의 생명만큼은 해쳐서는 안 된다. 그러자 사단은 욥을 괴롭힐 생각에 신이 나서 욥에게 가서 엄청난 피부병을 주었어요. 몸에 이렇게 두드러기 막 엄청 막 빨갛게 막 올랐죠. 그래가지고 온몸에 피가 날 때까지 긁어야 할 정도로 피부병이 생겼지만 욥은 그럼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괴로워하던 찰나에 친구들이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랑 친구들이 와가지고 맨 처음에는 욥을 위로하려고 갔어요. 하지만 며칠 동안 계속 이렇게 낫지 않는 것을 보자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욥, 너가 이렇게 큰 병에 걸릴 정도면 너가 겉으로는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척하지만 사실 엄청난 죄를 저지른 게 아니야? 그렇게 안 봤는데 앞에서는 하나님을 따른 척하고 뒤에서는 온갖 잘못을 저질렀겠구만. 이렇게 오히려 욥을 비난하는 것이에요. 가족과 재산, 건강, 게다가 이웃 주민과 친구들마저 다 떠나갔어요. 욥에게 기댈 곳은 오로지 하나님뿐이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찾아온 모든 불행과 고통들도 다 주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계신 뜻을 이루기 위해 제게 이런 시련을 주신다면 저는 기꺼이 참고 견디겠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그 뜻을 알려주시고 제 옆에서 의롭지 않은 말을 하는 저 친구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욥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친구들과 사단은 욥의 그 굳센 믿음을 흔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더 큰 재산과 다시 가정들 또 친구들을 욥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혹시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이런 욥과 같은 상황이 일어나면은 이렇게 욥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맨 처음에는 저도 아파가지고 되게 괴롭고 아, 왜 나한테 이런 아픔을 줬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물론 이 욥의 어려움에 비하면 제 발가락의 <laughs> 그 아픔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자그마한 상황에서라도 또 아까 맨 처음에 보여줬던 예시처럼 아파서 고생을 했거나 준비했던 시험에 좋은 성적을 받지 못했거나 친구들과 싸움이 있었더라도 정말 내가 그 당한 상황에 힘들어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서 그 불평보다 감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자기 전에 이렇게 불평보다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또 욥과 같은 믿음을 달라고 함께 기도해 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주제 성경절 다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